안녕하세요, 소라게튜브입니다. 소라게를 사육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탈피를 하느라 한참 동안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사육 중인 소라게의 과반수 이상이 동시에 탈피를 진행할 때도 있고요. 이럴 때 다들 사육장에 지루함을 느끼게 되곤 합니다. 그럴 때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서는 사육용품을 제작하시거나 새로 구입도 하게 되죠. 그러다가 같이 사육할 수 있는 동물에 대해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소라게와 함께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동물에 대해 많이 고민을 해보았고요. 고민 끝에 찾아낸 동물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공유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소라게만 사육을 할 때에도 품종이나 크기에 따라 서열 싸움과 쇠 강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탈피를 하는 경우 동족 포식도 간혹 발생하게 되고요. 이만큼 소라게는 본능에 의해 살아가는 동물이기 때문에 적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면 선제 공격을 가해서라도 물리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야생에서는 공격을 받다가 도망가면 되지만 작은 사육장 안에서는 언젠가 또 만나게 되죠. 그래서 소라게만 사육을 할 때에도 서로 죽이는 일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 대부분의 동물은 소라게와 함께 사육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모든 동물들은 개체별 성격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싸우지 않고 곧 잘 지낼 수도 있기도 합니다. 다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혹시라도 위험 요소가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제외하자는 취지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햄스터를 생각해 보았고요. 햄스터 같은 설치류도 분명 소라게와 싸우게 될 것입니다. 사육장 안에서 같이 육지를 사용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햄스터 역시 굴을 파고 땅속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탈피 중인 소라게가 있다면 햄스터에게 단백질과 키틴이 함유된 좋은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햄스터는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는 육지거북이입니다. 육지거북이는 햄스터처럼 빠르진 않습니다. 다만 이 육지거북이 역시 같이 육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가 죽기 전까지는 싸우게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크랩을 같이 사육하시는 분들도 일부 계십니다. 그런데 다른 품종의 소라게끼리도 서로를 견제하는 것을 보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우선 소라게의 탈피 시 만날 수도 있는 존재들은 최대한 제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바리움 사육장에서 많이 사육하고 있는 도마뱀이죠. 확실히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반대로 도마뱀이 위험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꼭 서로를 죽이진 않더라도 같은 영역을 사용하기 때문에 서로에게 분명히 스트레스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새입니다. 새는 사실 소라게 사육장에 키우기에는 너무 공간이 좁은 편입니다. 그리고 야생에서 새는 소라게의 천적이기도 하고요.
다만 사육하시는 소라게의 크기가 중대형 이상급이고 사육장이 거의 온실급으로 높고 크다는 조건 하에는 이렇게 작은 벌새는 같이 사육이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건 새는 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데미지가 없을 수도 있지만 가끔 소라게와 싸운다고 하면 땅에만 있는 소라게에게는 스트레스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대부분 육지를 같이 사용하게 되는 존재들은 소라게와의 합사가 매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입니다. 다양한 열대어, 그 중에서도 구피를 생각해보게 되었는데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선 사냥에 특화된 품종이라고 알려진 바이오 소라게가 아닌 이상 구피를 사냥해서 잡아먹을 확률은 매우 낮을 것입니다. 그런데 구피의 경우는 물을 정화시켜주진 않고 오염을 시키는 존재 중에 하나죠. 따라서 소라게 사육장 안에서 구피를 사육하시려면 물그릇의 수질을 자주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소라게만 사육하던 때보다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죠. 구피에게 먹이를 준 후에도 그 남은 먹이 찌꺼기와 구피의 배설물로 물이 더 빠르게 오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선택한 동물이 바로 생이새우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체리새우를 선택했습니다. 육지소라게는 해변의 청소부입니다. 대부분의 자연에 버려진 음식이나 기타 동물들의 사체들을 말끔히 먹어치우고 냄새도 나지 않는 변을 만들어냅니다. 그만큼 해변의 환경오염을 막아주는 위대한 동물들입니다. 이와 같이 물속에서도 소라게처럼 물속의 오염을 막아주는 동물들이 바로 생이새우입니다. 물을 오래 환수하지 않고 놔두게 되면 점점 이끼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이끼를 먹고 살아가는 동물이 바로 생이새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연못의 수중 펌프를 통해 여과제를 거쳐서 물이 계속 순환이 되는데요. 여기에 생이새우를 같이 사육을 하면 수질을 보다 안정시킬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생이새우를 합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인도 소라게의 경우는 물을 워낙 무서워하기 때문에 물속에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생이새우를 잡아먹을 확률이 매우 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사를 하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죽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생이새우를 사육하기 위해서는 수질이 중요한 편인데요. 너무 잦은 환수를 해서도 안됩니다. 물을 받아놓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물잡이가 되었다고들 하는데요. 이렇게 물잡이가 된 물이 유지가 되어야 생이새우가 오히려 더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그릇에는 세공된 무화석 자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갈들은 모두 분진이 적기 때문에 피에이치 영향이 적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큰 물그릇에 키우시려면 무화석 자갈이나 편석 등과 같이 피에이치의 영향이 낮은 바닥재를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 황토를 흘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황토는 미네랄 함유량이 높은 천연 광물이고 수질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황토를 흘렸다고 해서 수질이 나빠지는 영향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동물들이 소라게와의 합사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되었고요. 그나마 물그릇이 크고 여과기가 설치되어 있다면 저처럼 이렇게 생이새우를 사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이새우는 현재 합사를 시작한 지 이 주가 되었는데요. 아직까지는 폐사한 개체 없이 잘 지내고 있고 수질도 거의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여러분께서도 생각이 있으시다면 물그릇을 크게 설치를 해주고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새우 역시 작지만 소중한 생명이기 때문에 단순한 호기심으로 데려와서 넣어주고 죽게 내버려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큰 물그릇과 여과 시스템을 잘 갖춘 뒤에만 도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합사가 가능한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양한 동물이 가능했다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와 고민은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을 것이고요. 생이새우 외에도 가능한 동물이 있을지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